이름. 예리랑 놀자.
예리, 우리 순둥이랑 둥둥이 선물 뭐 살까요?
이거요.
어, 그럴까요?
동동아 순동아 기다려. 아, 그래서 봄이구나.
귀여워. 아, 잘 안 뜯어져? 엄마 뜯어줄까?
아니요.
돌려야 돼. 맛있게 드셔주세요, 커피. 네. 네. 주세요.
그래? 우와, 오빠 잘한다.
와, 한번 동생 한번 해보자.
내가 좀 힘들지?
얘들아, 너네 통통면 살아있는 전복.
오, 진짜.
큼직하다.
여기 안에 뭐가 들어있길래?
아이, 못 맞췄는데? 못 맞췄어. 그렇지.
와, 갈색 아닌 것 같아? 그럼 무슨 색 같아?
어, 주황색.
아, 약간 색깔이 노란색이랑 주황색이 섞여 있구나.
노란색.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우리 오빠는 키가 많이 크니까 더 먹어야 돼. 그치? 빵 먹어. 이모가 빵도 줄게. 알았지?
가위바위보.
이모
가위바위보.
대장님 앉으시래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떡해.
가위바위보.
지금 아저씨
가위바위보.
그럼 일 번, 엄마가 일 번, 이 번, 삼 번. 하나, 둘, 셋.
여기에 있는
어.
여기.
엉덩이로 이름을 써주세요.
야.
이름.
야.
이름쓰기야?
네.
그러고
하나, 둘, 셋.
나 아홉 개가 돼.
앉아, 앉아, 앉아.
응?
여기로 와요.
동생? 생각을 하질 못하겠네.
아니, 여보. 해요. 여기로. 하은이가 아파요.
이거에다가 섞어 먹어요? 싱거우니까.
네, 연상연하 커플이네 지금.
내가 우승할 거야. 아니야, 내가 봐봐.
근데 이게 이만큼.
아,
네. 한번 보여주세요. 엄마 반짝반짝 빛나는 거. <gasps> 오, 마음에 들어요? 가요. 영상인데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리더핑.
바다.
바다 아니고 여기 한강이야.
한강. 잘 놀았습니다.